수요일 아침입니다. 출근을 한 상황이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한 잔 탔습니다. 집에서 빵을 좀 챙겨왔는데요. 커피랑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보니까 제가 방금 집은 건 초코인데 초코보다는 말차가 좀 덜 달 것 같아서 말차로 선택을 했습니다. 요즘에는 참 맛있게 만드는 빵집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맛있더라고요. <laughs> 뭔들 안 맛있겠냐마는. 점심시간입니다. 아까 빵을 먹었는데 약간 속이 더부룩해서 그냥 오늘은 커피우유 한 잔으로 때우려고 합니다. 가끔은 이렇게 소식도 합니다. 퇴근했습니다. 오자마자 빨래를 돌리는 상황입니다. 퇴근 후 다시 출근을 한 상황입니다.
집에 와서 야근을 하는 현장입니다.
잠시만요. 화분에 물만 주고 일할게요. 숙수가 인사드려 구독자님들이야. <laughs> 다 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밥만 먹고 진짜 일할게요. 오늘의 메뉴는 짜파게티와 해물파전. 혼자서도 지독히 잘해먹는 K 자취녀의 현장입니다. 짜파게티도 한 입. 제대로 먹고 싶어서 김치를 꺼내왔습니다. 여러분도 한 입 하세요. 목요일 아침입니다. 어김없이 출근하는 K 직장인입니다. 저희 회사는 충무로에 있는데요. 그리고 저희 집은 경기도 부천입니다. 삼포시에 연미정이 있다면 부천에는 장블리가 있다. <laughs> 오늘의 점심은 이거 하나 먹으려고요. 저는 방심하면 겨울에 진짜 살이 많이 쪄서 조금 가볍게 먹으려고 합니다. 투 플러스 원인데 두 개는 서랍에 보관했어요. 오후에는 제 친구가 마케팅 강의를 하게 돼서 줌으로 들으면서 일을 했습니다. 너무 멋있는 친구입니다. 퇴근했습니다. 날씨도 꿀꿀하고 배도 고프니까 뭔가 신나는 곳에 가고 싶었어요.
그곳은 바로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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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트. <laughs> 근데 이마트 입구에 일렉트로마트가 있어가지고 제가 전자기기 덕후인데 눈을 뗄 수가 없더라고요. 가던 길을 가야 되는데 마샬 이거에 꽂혀가지고 요즘 제발 앞에 봐. 그만 써. 정신줄 잡고 다시 가려다가 <laughs> 결국 편집으로 정신줄을 소환했습니다. 네, 맞아요. 물티슈 사려고 마트 왔습니다. 노브랜드 물티슈가 저렴하거든요. 양배추 한 통도 샀습니다. 오코노미야끼를 만들어 보려고요. 근데 양배추가 진짜 너무 크더라고요. 이거 사실 아직도 먹고 있습니다. <laughs> 돈가스 소스도 사고 뭐 삼겹살 삼백 그램도 샀습니다. 혼자 먹으니까 많이 살 필요가 없더라고요. 커피도 한 병 구매해 봤습니다. 저는 커피를 좋아합니다. 벌써 꽉 찬 상황인데 여기다가 웰치스 제로도 샀어요. 이거 맛있어요. 그리고 오늘 저녁으로 먹을 초밥 열두 개와 야채를 좀 씹기 위한 나물 여섯 개도 샀습니다. 이제 진짜 그만 사야 할 것 같은 느낌적 느낌! 그렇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바디로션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열심히 담아볼까요? 계산은 지난번에 받은 상품권 사만 원으로 했습니다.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요. 앞으로 초밥은 이마트입니다. <laughs> 물론 초밥만 먹을 제가 아니죠. 집들이 때 선보일 오코노미야키 연습 겸 미리 먹어보려고 합니다. 연습을 가장한 먹방. 오코노미야키가 별거입니까? 그냥 양배추 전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 아세요? 이런 느낌? 너무 많이 뿌렸나?
돈가스 소스를 이렇게 살짝.
어디서 본 건 많습니다.
뭔가 오코노미가 야끼 같지 않아요? 아직 안 작은. 완성! 맛은? 음.
맛있더라고요.
역시
근데 확실히 가다랑어포가 있어야 그 맛이 확실히 나더라고요.
가스버지가 없으니까 마, 맛있긴 하다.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금요일 아침입니다. 팩이 있는 K 밥상.
음,
오늘은 쉰데이라서 밥 먹고 가려고 합니다. 집 앞 백반집인데요.
감사합니다.
메뉴가 잘 나와요.
우와,
출근 중입니다. 일 호선의 한강뷰는 좀 이런 노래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크리스마스라고 친한 대리님이 선물을 주셨는데요. 이따가 집 가서 풀어봐야겠어요. 일단 출근했으니 커피부터 사러 왔습니다. 아메로 남은 오후 화이팅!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퇴근했습니다. 집에 온 상황인데요. 전화통화하면서 저녁을 차리겠습니다. 혼자라도 불금을 즐겨보겠다는 의지. 벌써 맛있지 않나요? <laughs> 양파를 많이 많이 구워줍니다. 저는 고기는 보통 팬 위에서 이렇게 가위로 자릅니다. 도마에서 썰면 뒷정리가 더 귀찮기 때문에 숙주도 넣어볼게요. 삼겹살 양파 숙주볶음 완성! 어제 산 그 나물들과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고추장을 넣고 비빈 상황인데요. 밥 먹고 아까 받은 연말 선물을 뜯어봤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먹은 거 설거지도 했어요. 그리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요즘 회사가 너무 바빠서 진짜 죽겠습니다. 저는 원래 완벽한 엠지인데 그래도 내 할 일이 너무 많은 상황에서는 어찌할 도리가 없더라고요. 어쨌거나 회사에 피해는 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회사 잘못도 아닌 게 저한테 분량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냥 대행사 일이 거의 이렇습니다. 인하우스가 너무 심심해서 대행사로 옮겼는데 그냥 인하우스 열심히 다닐 걸.
집이 너무 건조해서 간이로 가습기를 줍니다.
일하다가 집이 너무 건조해서 간이로 가습기를 만들었습니다.
가습의 현장입니다. 리얼 가열식 가습기. 바로 이런 원리죠. 이번 달에는 돈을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가습기는 다음 달에 사려고 합니다.
어쨌거나 새벽 네 시 정도 다 돼서 업무가 끝났습니다. 금요일 끝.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친구 결혼식이 있습니다.
이거 약간
친누나의 결혼식을 동생이 지휘하는 감동스러운 현장. 정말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녁은 굴 가리비 파티를 했습니다.
이야, 대박이다.
저걸 찍어야지. 저 섭지에 있는 거를.
찍으러 왔는데요.
난리.
아빠가 쿠팡에서 엄청 저렴하게 대량으로 주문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특히 석화가 끝내줍니다.
응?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뭘?